이제 6일 지방선거가 사흘 앞으로 다가왔죠. 내가 사는 지역을 위해 일할 일꾼을 뽑는 중요한 선거지만 관심이 없는 유권자들도 많습니다. 특히나 지난 대선 때 2030 세대 표심이 최대 변수였지만 지방선거에 대해서는 청년들의 관심이 많지 않아 보입니다. 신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도지사와 경남교육감, 시장 군수, 그리고 도의원과 시군의원 355명을 뽑는 6일 지방선거. 지방선거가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며 후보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지만 정작 유권자들의 관심은 낮습니다.
이슈 같은 것도 없고 현실적으로 저게 진행이 잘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약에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20년 만에 대선과 지선이 한 해에 동시에 치러지면서 대부분의 관심이 대선에 쏠린 탓에 정작 주민 생활과 밀접한 지선에 대한 관심은 어느 때보다 낮은 겁니다. 특히 2030 청년 세대들의 외면은 더 큽니다. 지난 대선 땐 공정과 젠더 갈등 등으로 2030 표심이 최대 변수로 떠오른 반면 아직 대선 피로도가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지선은 지방 이슈가 부각된 데다 뿌리 깊은 정당 편중성 등으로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 지난 지선에선 20대와 30대 투표율이 52%와 54.3%로 전체 평균 60%에도 못 미쳤습니다. 또 최근 MBC 경남이 실시한 창원 의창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자 지지도 조사에선 2030의 응답률이 낮아 여론조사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지역 이슈가 2030에게 좀 와닿지 않는 그런 한계가 현재 있는 것이고, 자신이 찍은 쪽이 이긴다라고 하는 것이 효능감이 낮기 때문에.
청년 세대를 포함해 유권자들의 외면 속에 치러지는 6일 지방선거. 정책과 인물 검증은 사라지고 묻지마 줄투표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